안녕하세요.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지난주에 찍었던 그 논 얼음 썰매장이에요. 요번 주에는 사람이 아주 많네요. 그리고 많이들 왔다 갔어요. <laughs> 다라 있죠? 우리 옛날에 다라. 다라에다가 아이 넣고 이제 애 아빠가 끌어주고, 또 포대자루에다가도 <laughs> 하고, 저쪽에는 비닐을 갖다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해온 썰매가 없어서 비닐에다가 이제 연결해서 큰 비닐에다가 애들을 이제 어떻게든 담아가지고 <laughs> 끌고 다니고 갖가지 방법으로 놀고 있어요. 그 바퀴 달린 아이스박스 통 위에다 놓고도 밀고 다니고, 다라이 썰매는 이제 우리 옛날에도 있던 <laughs> 썰매, 저거는 이제 되게 고전이네요. 고전적인 것도 있고. 그 날은 좀 흐렸어요. 날은 좀 흐렸는데 그 사람이 많아서 부산하긴 해도 이것도 괜찮네요. 책과 나 8번째인데요. 책과 나 8번째. 세상은 변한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은 참 좋은 것. 아이고, 세상의 제목에다가 세상은 변한다는 것, 경험하는 것, 참 좋은 것, 것을 3번이나 썼어요. <laughs> 하여간 문장 참 좋아지기가 어렵네요. 어느 것이라기보다 전체적으로 돌이켜보니 막대한 변화가 있었다. 세상도 많이 변했고 급하고 심한 것 같기도 하지만 변했고 무엇보다 내가 바뀌었다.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제 20대 때는 아, 세상을 바꿔봐야 된다 막 이러고 열심히 뛰다녔는데 나의 진심을 다해서 <laughs> 그랬는데 이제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이 바뀐다라는 것에 어차피 세상은 바뀌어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각자가 자기의 어떤 일을 하면서 계속 무언가를 해나가기 때문에 세상은 바뀌어요. 그냥 세상은 바뀌는 거예요. 원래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세상을 바꾸려고 뛰어다녔다. 이제 이런 게 아니고 나 자신을 바꾸어야 된다. 이제 그게 중요한 거라는 거를 이제 20대 때 몰랐죠. 그리고 내가 바뀌어야 세상이 바뀌는 거고 내가 바뀌는 것이 그것이 전부인 거라는 거를 이제 아는 거는 젊음이 간 후에 <laughs> 알게 됐죠. 하여간 무엇보다 내가 바뀌었어요. 세상이 변한다는 것을 경험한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이다.
이게 살맛 나는 거예요. 인간이 태어나서 왜 사느냐, 우리는 사는 것의 목적이 뭐냐. 우리 딸내미가 얼마 전에 물어봤는데 인간이 사는 목적이 뭐야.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세상의 변화를 경험하고 그것을 이제 음미하고 그렇게 세상을 바라본다는 거는 세상이 참 살만하다라는 거하고 사실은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다면은 우리가 세상을 살만한 것이다라고 느끼질 않을 거예요. 강고해서 깨질 수 없고 변하지 않을 것 같아 보이던 것들이 이제는 다 깨지고 변하는 것을 본다. 강고하다는 거는 이제 자기를 억압하거나 방해하거나 막거나 대부분 그런 것들이죠. 답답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깨질 것 같지 않다라고 느낄 때, 그때가 젊었을 때예요. 그때는 힘들어요, 세상 사는 게. 근데 이제 그게 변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그냥 마구 깨져나가는 걸 경험하는 거. 이게 나이 먹으면 좋은 게 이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일을 바라볼 때에도 여유가 생기고 딱히 뭐 큰일 났다 이런 게 없어요. 우리 딸내미 또 방해 시작합니까? <laughs> 지식의 세계에도 수입 지식 일색이었던 것이 이제 자체 생산을 해내고 있는 것을 본다. 그쵸? 맨날 수입 이렇게 하다가 이제 <laughs> 국산화를 하고 있어요. 지식도 국산화가 되고 있어요. 여전히 적지만, 그 양은 적지만 보고 있자니 기쁘다. 우리의 이야기, 우리 시대의 질문에 답하는 지식들이 여전히 번역서와 서양의 우위에도 불구하고 많이 나오고 있다. 어쩌면 지금은 더 강력하고 심각하게 서구 지식 기반 사회로 가고 있지만 우리나라가요? 그렇죠. 네. 그에 비해 아주 적지만 전통과 문화와 자기 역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고 성과도 내고 있다. 게다가 지식 생산을 담당한 사람들도 다양해졌고 이 또한 큰 변화이다. 그러니까 보니까 나 혼자 막 그런 고민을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서양 지식 수입상들한테 질렸고 막 이런 생각을 나 혼자만 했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딱 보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많고 자기 자신, 우리나라의 역사나 자기가 이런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공부를 해나가는 사람들이 참 많고 그것도 성과를 내고 있고 이런 걸 봤어요. 그전에는 나 혼자만 이렇게 이런 고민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지식 생산을 담당한 사람들이 다양해졌다. 이 말은 지식인이 지식을 독점하면은 그 사회는 정말 힘들어요.
여기가 제일 잘 못 들어져요.
그
어.
지식 생산의 주체가 많이 달라져야 된다. 그 얘기는 지식으로부터 소외되어 있던 사람들이 그 지식을 소유하고 지식 생산 활동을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의 대중화라고 부르든 아니면은 이제 지식을 이제 담당하는 주체가 많아진다는 것 또 다른 말로 사회 이제 지식이라는 게 사회 발언권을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회 발언권을 갖는 계층이 지식인, 뭐 전문가 집단에 한정되지 않고 누구라도 발언이 할 수 있는 사회. 그래서 이거는 제 가치관이고 제 지향이에요. 그래서 저 출판사에서 어린이가 작가인 책을 출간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어른들이 쓴 글이나 그림하고는 애들이 쓴 건 또 다르잖아요. 그것도 있고 아이들도 공적인 발언을 해 나가야지. 이 나라에는 이제 어린이들이 살기 되게 힘들어요. <laughs> 애들하고 초등학생, 중고등학생 되게 살아가기 힘들거든요. 어른들 등살에. 그래서 이제 누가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거든요. 어린이들, 청소년들 스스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 어린이가 작가의 책을 출간해요. 그러니까 단순한 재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제가 지향하는 게 있는 거예요. 어린이들이 사회적으로 공적으로 발언할 수 있어야 한다. 그거에 대한 한 가지 방법이 이제 책을 출간하는 거였어요. 우리는 세상이 안 변할 것이라고 믿게 되거나 강고한 벽만 느껴질 때 실패하는 길로 간다. 맞아요. 길이 있어야 가는 것도 아니고 길이 보여야 가는 것도 아니에요.
추워. 소리 지려.
세상이 안 변한다라고 믿으면 안 변해요. 세상이 변한다라고 믿으면 세상은 변해요. 그 벽 안에 갇히게 되는 거죠. 20대 내가 느꼈던 복이 이런 거였을 거예요. 그 변화란 것이 좋은 쪽으로도 나쁜 쪽으로도 일어나지만 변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 변화에 자신의 바람과 꿈을 실을 수 있게 된다. 이제 머슴의 사고방식과 이제 자유인의 <laughs> 사고방식이 있어요. 머슴은 내가 이 곳에서 이 집에서 쫓겨나면 갈 곳이 없다.
아니.
큰일 난다. 그래서 부당한 요구, 부당한 그 대우 이런 거를 참는 거예요.
터뜨려요.
그런데 난 이 집 말고 나와서 다른 집 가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어 라고 하면은 그 부당한 요구를 받지 않죠. 그리고 불리한 대접을 인정해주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이게 자유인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안 변한다. 내 세상은 여기가 다다. 여기서 쫓겨나면 나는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머슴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 세상이 넓고 다른 집에 가서 살아도 된다. 나 다른 집에서 갈 테니까 이런 부당한 요구하지 마라. 그럼 나 딴 집으로 간다. 이렇게 되면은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손 시릴 수가 없는데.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가 이제 남의 요구에 부당한 요구에 억눌려 살지 않고 스스로 자기 인생을 개척해 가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되게 가난한 집에 태어났는데 갑자기 벼락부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부자가 될 수는 있어요. 아주 천천히 조금씩. 그런데 그 가능성이라는 게 머슴처럼 사고하면은 나는 여기서 못 벗어나. 그럼 그걸로 끝이에요. 그냥 평생 머슴으로 살다 죽는 거예요. 근데 그걸 벗어나서 나는 좀 더 잘 살아보겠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다라고 사고하게 되면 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런 사고를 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인생은 좋아져요. 그리고 아주 많은 그 기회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이게 아니면 안 될 줄 알고 그냥 부당한 요구에 그냥 무참하게 쓰러지는 사람들, 나쁜 사람한테 무참하게 굴복하는 사람들을 보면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여간 자유인으로 살아간다는 거는 세상이 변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산이.